문제입니다. 그림과 같이 중심이 O이고 길이가 2인 선분 AB를 지름으로 하는 반원. 자, 요 반원을 말을 하는 거예요. 여기 반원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원 위에 어떤 점 P가 있다고 합니다. 그랬을 때 OAP, 요 세 점을 지난 원이 하나가 결정이 되죠. 얘를 지나는 원의 넓이를 F세타, 그리고 반대로 OPB를 지나는 원의 넓이를 G세타라고 하자. 그랬을 때 저 극한을 구하세요 라는 문제입니다. 뭐 일반적으로 풀 수 있기는 한데 그냥 일반적인 풀이는 답지에 나와 있을 테니까 좀 재밌게 한번 풀어보죠. 일단 여기서 limit 세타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에다가 우리가 저기 있는 문제에 있는 식을 잠깐만 바꿔볼게요. 세타 빼기 2분의 파이 분의 f세타 빼기 g세타라고 바꿔도 상관이 없죠. 왜냐면 그냥 그 분모 분자에 마이너스 붙여준 것밖에 안 되니까. 그랬을 때 얘는요, 우리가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Fx는 요 원의 넓이고 F세타는 G세타는 여기 원의 넓이인데 세타가 만약에 정확히 2분의 파이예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렇게 딱 가운데에 있다는 거죠. 그러면은 APO를 지나는 원이나 BPO를 지나는 원이나 넓이가 어떻겠어요? 같겠죠. 걔가 바로 F2분의 파이는 G2분의 파이다 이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다가 F 2분의 파이를 뺀 것과 더하기 G 2분의 파이를 한 것은 어떻다? 같다는 거예요. 식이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얘가 어떻게 됩니까? F prime 2분의 파이에서 G prime 2분의 파이를 뺀 것과 같아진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한 가지 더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게 2분의 파이라는 건요. 아까 말했지만 여기 딱 그 대칭점이거든요. 반원을 정확히 반으로 나누는. 그러면은 P점이 이제 이렇게 진행이 된다고 해보죠. 여기서 이렇게 옮겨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때 늘어나는 F세타 넓이의 변화량이랑 그 다음에 정확히 2분의 파이의 근방에서 줄어드는 G세타의 변화량이랑 어떻겠어요? 같겠죠. 왜냐면은 여기서는 정확히 반원이 좌우 대칭을 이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서 P가 이렇게 지나갈 때 F세타가 딱 커지는 그 순간의 넓이 변화량이랑 그 다음에 그거에 맞게 G세타가 변하는 넓이 변화량은 같다는 거죠. 왜냐하면은 여기서 좀 더 진행이 된다고 하면은 그에 반대로 G는 또 다시 줄어들 거고 F는 늘어날 텐데 그때 변화량도 같아야 되잖아요. 이게 그냥 그 기하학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원이 정확히 여기가 대칭을 이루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쪽에서 변하는 F의 증가량과 G의 감소량은 서로 어떻다? 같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얘는 F의 증가량에서 G의 감소량을 뺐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F 증가량이 2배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거죠. 이게 이제 우리가 사실상 구하고 싶은 문제의 답이다 이거예요.
그럼 이제 끝났죠? F prime 2분의 세타, F 세타만 구하면 되는 거죠. 이 원의 넓이. 원의 넓이를 구하려면 반지름 알아야 되죠. 근데 지금 여기서 우리가 반지름을 알 수 있는 방법은 뭐가 있습니까? 이렇게 내접하는 삼각형을 만들었을 때 바로 사인 법칙이 있는 거죠. 사인 법칙이 있는 거죠. 자, 사인 법칙을 써봅시다. 사인 세타분의 AP는 2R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그럼 F 세타는 파이 R 제곱 4 사인 제곱 세타분의 AP 제곱인데요. 자, AP 제곱은 또 뭘로 볼 수 있냐면은 여기 있는 삼각형의 코사인 법칙으로 볼 수가 있어요. 자, 얘네들은 길이가 1이에요. 왜냐하면은 처음에 주어졌던 반원의 반지름이기 때문이죠. 그럼 얘가 AP 제곱이 어떻게 됩니까? 2 빼기 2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자, 이제 우리는 얘를 뭘 하기만 하면 돼요? 미분을 하기만 하면 돼요. 그래서 f prime 세타는 16 사인 4제곱 세타 분의 1 더하기 사인 세타의 4 사인 제곱 세타 빼기 2 빼기 2 코사인 세타의 8 사인 세타 코사인 세타가 되는 거죠. 자, 근데 우리가 이 세타에다가 2분의 파이를 넣을 거란 말이죠. 그럼 코사인 2분의 파이는 0이에요. 그래서 여기가 다 날아갑니다. 그리고 사인 2분의 파이는 고맙게도 1이죠. 그러니까 16분의 2 곱하기 4 해주니까 얼마다? 2분의 1. 이게 파이 안 곱했죠? 파이. 얘도 파이 안 곱했죠? 그래서 파이, 파이 이렇게 한다. 그게 이제 f prime 2분의 파이가 되는 거죠. 근데 우리는 그거의 몇 배? 2배니까 답은 파이.